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일 태국 주요 뉴스입니다. 먼저 태국 정부가 이달부터 약 백억 바트 규모로 가계 부실채권을 직접 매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에 증시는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SET 지수가 근래 최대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정부는 이번 조치를 통해 소비 심리를 회복시키고 사 분기 성장률을 방어하는 데 주력할 방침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반기 내내 부진했던 수출을 타개하기 위해 정부는 미국과의 원산지 및 RVC 규칙 협상을 연내에 타결 짓는 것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또한 EU FTA 역시 이천이십오 년 말에서 이천이십육 년 초에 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바트 강세와 디플레이션 위험까지 언급하며 경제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국적인 홍수 소식입니다. 폭우로 인해 열여섯 개에서 열아홉 개 주가 침수되었으며 안타깝게도 사망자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뿌라윳 짜노차 총리는 긴급 구호를 지시했으며 추가 강우에 대한 경보가 발령된 상태입니다. 주택, 교통, 농지 피해가 막심하여 신속한 복구 예산 확보가 중요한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태국 마이너스 캄보디아 접경 지역의 긴장 소식입니다. 사케오 농찬 일대의 지뢰 제거 및 철수 요구를 둘러싸고 양국 간 외교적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태국은 주권 수호 원칙을 강조하고 있으며 양측은 인도적인 지뢰 제거 협력 방안도 함께 논의하고 있습니다. 한편 태국 관광청 티에이티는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업계 이해 관계자들과 공동 관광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이 전략에는 마케팅 방향, 주요 축제, 디지털 이니셔티브 등이 포함됩니다. 새로운 관광체육부 장관은 관광 회복을 위한 긴급 조치를 예고하며 Big Impact Act Fast라는 기조를 발표했습니다. 태국은 Thailand Green Tourism Plan 이천삼십을 추진하며 지속 가능한 관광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